에스비에스 위 황태자 박지현, 검은 수트로 레드카펫을 장악하다 회장까지 나서 그는 지난 이 년간 에스비에스의 시청률을 움직인 남자. 서울 목동 에스비에스 본사. 눈부신 조명 아래 한 남자가 등장하자 플래시 세례가 폭발했다. 그는 바로 가수 박지현. 그날은 에스비에스가 개최한 연내 주요 주주 초청 프라이빗 갈라 파티가 열린 날이었다. 방송국의 수많은 스타, 임원, 제작진이 총출동한 자리. 하지만 현장의 시선은 오직 한 사람, 검은 수트를 완벽히 소화한 박지현에게 집중됐다. 그가 레드카펫 위를 걸을 때 마치 한 편의 영화가 시작되는 듯했다. 그의 차분한 눈빛과 단정한 미소는 품격과 여유를 동시에 품고 있었다. 그 순간 기자들의 셔터음이 쉴 틈 없이 터졌다. 그의 한 걸음 한 걸음이 예술이었다. 행사 관계자. 행사 후반 에스비에스 회장이 직접 마이크를 잡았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저희 에스비에스의 시청률을 가장 높여준 사람에게 특별한 감사를 전하고자 합니다. 바로 박지현 씨입니다. 순간 박지현을 향한 스포트라이트가 켜졌다. 객석에서는 우레와 같은 박수가 터져나왔다. 회장은 이어 말했다. 그는 단순히 가수가 아닙니다. 에스비에스가 지난 이 년간 트로트 콘텐츠의 르네상스를 열 수 있었던 이유. 바로 그의 존재 덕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박지현 씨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현장은 곧 술렁였다. 과연 어떤 선물일까? 모두가 숨을 죽였다. 무대 뒤 커튼이 열리자 황금빛 상자가 등장했다. 그 안에는 에스비에스 명예 아티스트 트로피가 담겨 있었다. 이는 방송사 역사상 단 한 번도 외부 인물에게 수여된 적 없는 상이었다. 박지현은 놀란 듯 두 손으로 상을 받으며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그의 눈가가 붉어졌고 마이크를 잡은 손이 미세하게 떨렸다. 그는 천천히 말했다. 저는 그저 주어진 무대에서 진심으로 노래했을 뿐인데 이렇게 큰 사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의 말끝이 떨릴 때마다 객석에서는 조용히 훌쩍이는 소리가 들렸다. 그의 겸손함과 진심이 전해진 순간이었다. 이날 파티에는 수많은 톱스타들이 참석했지만 모두가 입을 모아 박지현의 존재감을 언급했다. 배우 이정재는 기자에게 이렇게 말했다. 박지현 씨는 목소리로 감정을 조각하는 사람 같아요. 같은 공간에 있으면 공기가 달라집니다. 방송인 김성주는 덧붙였다. 그는 진짜다. 계산이 없는 사람. 그게 바로 박지현이에요. 심지어 에스비에스 음악국 피디는 그가 출연한 모든 방송의 평균 시청률이 십오 퍼센트 이상을 기록했다. 며 시청률 제조기로서의 위상을 공식적으로 인정했다. 그는 자신을 꾸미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강한 자기 확신이 있어요. 순수함과 자신감이 공존하는 인물은 대중에게 심리적 안정감을 줍니다. 그래서 그가 등장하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마음을 연다는 거죠. 즉, 박지현은 단지 잘생긴 가수나 인기 예능 스타가 아니라 사람들의 정서적 안전지대로 기능하는 존재라는 것이다. 소식이 전해지자 팬덤 엔도르핀, 엔도르핀은 폭발적인 환호를 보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런 댓글들이 줄을 이었다. 우리 지현이 이제 진짜 에스비에스의 보물이 됐구나. 그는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브랜드야. 그의 품격, 그의 따뜻함, 이게 바로 박지현 클래스. 에스엔에스에서는 박지현 밑줄 에스비에스 위남자 레드카펫의 황제 시청률 보증 수표 등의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실시간 트렌드 상위권을 휩쓸었다. 이날 에스비에스 레드카펫 위의 박지현은 단순한 참석자가 아니었다. 그는 에스비에스를 상징하는 인물, 그리고 감정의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이었다. 그의 눈빛, 그의 말, 그의 존재는 모두 진심이었다. 그는 화려함 속에서도 겸손했고 박수 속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았다. 그것이 바로 박지현의 힘이다. 무대 위에서는 가수, 무대 밖에서는 인간 박지현. 그리고 오늘 그는 에스비에스의 역사에 남았다.